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민수기 일 장에서 삼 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민수기는 출애굽 이후 둘째 해에 둘째 달에 시내 광야에서 가나안을 향해 출발을 해서 모압 광야에 이르는 약 삼십팔 년간의 여정에 대한 기록이 민수기가 되겠습니다. 본래 책 이름은 히브리인들이 책 제목을 삼을 때 주로 하듯이 책의 첫 행 다섯 번째 단어인 이 광야라는 단어에서 책 제목을 따왔어요. 그래서 베미드바라, 광야에서가 본래 책 이름입니다. 근데 후에 헬라어로 번역된 칠십 인역이 수를 셈하다라는 뜻의 아리드모이로 책 제목을 정하면서 한글로 민수기라는 책 제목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그 책 제목처럼 이제 광야에서 두 번에 걸친 인구조사를 하죠. 일 차 인구조사는 오늘 우리가 보게 될 텐데요. 본격적인 여정에 앞서서 출발 준비를 위해서 한 것이 일 차 인구조사고요. 이 차 인구조사는 이제 신세대들, 가나, 광야에서 태어나고 자란 그 신세대들을 인구를 조사하게 되는데, 가나안에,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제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기 위해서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하게 됩니다. 오늘 일 장에 보면 인구조사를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시내 광야에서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남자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의 수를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기 시작합니다. 십 장 십일 절을 보면 둘째 해 둘째 달 서무날에 시내 광야에서 가나안을 향해서 행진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행진하거나 진을 칠 때 성막을 보호하며 또 효과적으로 질서정연하게 진을 치기도 하고 행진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각 지파별로 우두머리 한 사람씩 세워서 이십 세 이상 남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 사람들은 성막에 대한 책임을 담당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싸움에 나갈 만한 자의 숫자에 넣지 않았다는 것인데, 그것은 즉 병력 의무가 레위인들은 면제되었다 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 장은 진영 편성과 행군 순서에 대한 그런 이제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어, 진을 칠 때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 각 방향에 세 지파씩을 배치해서 진영을 편성하게 하셨는데요. 어, 동쪽, 즉 성막의 출입문이 있는 쪽에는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잇사갈 지파, 스불론 지파가 진을 치게 했습니다. 또 행진할 때는 바로 이 세 지파가 유다 지파의 그 군기 아래 모여서 제일 대로 행진을 하게 하였습니다. 성막 남쪽에는 르우벤 지파를 중심으로 시므온, 갓 지파가 진을 쳤는데 행진할 때 바로 이 세 지파가 제이 대로 행진을 하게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는 레위인이 이제 레위인의 진영이 성막을 에워싼 채로 그 뒤를 따르게 했습니다. 그리고 성막의 서쪽, 즉 말하자면은 길게 놓여있는 성막의 맨 그 뒷면, 지성소 안 증거궤가 있는 그 방향 뒤로 에브라임 지파를 중심으로 므낫세, 베냐민 두 지파가 따라서 진을 치게 했습니다. 그래서 행진할 때 이들이 제삼 대로 행진을 하게 했고, 성막 북쪽에는 단 지파를 중심으로 아셀, 납달리 지파가 진을 치게 했고, 행진할 때 이들이 맨 후대로, 맨 뒤에 이제 행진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진을 칠 때는 성막을 중심에 두고 동서남북으로 각 세 지파씩 한 진영을 이루어서 진을 치게 했고, 행진할 때도 성막을 중심에 두고 어, 앞에 두 진영이 뒤에 두 진영이 행진을 하면서 이제 광야에서 성막을 중심에 두고 진을 치기도 하고 행진을 하면서 성막 중심의 삶을 훈련받게 됩니다. 삼 장은 레위인들의 진영에 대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요. 먼저 레위인은 누구냐 하는 그 역할을 명시하십니다. 삼 장 육 절을 보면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 삼 장 구 절을 보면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겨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clears throat> 레위인은 그러니까 제사장을 도와서 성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서 시무하는 자들이 레위인입니다. 어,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어, 이제 또 다른 말씀을 하셔요. 애굽의 장자를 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처음 난 장자들은 거룩하게 구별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 장자는, 이스라엘의 장자는 하나님의 소유로 삼을 것이다라고 하셨어요. 자, 그런데 이제 장자들을 그 하나님의 그 것으로 삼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사람을 제물로 바칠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택해서 그 장자를 대신하겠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레위인은 하나님의 것이다. 레위인은 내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레위인은 어 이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을 도와서 성막의 여러 일들을 시무하는 자들이기도 하고, 그 이스라엘의 처음 난 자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소유가 된 자들이 바로 레위인이 되겠습니다. 어, 이제 레위인 인구조사를 하는데 보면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인구조사를 합니다. 병역 의무가 없었기 때문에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장자를 대신할 수 있는 숫자가 되는지를 확인, 확인하기 위해서 일 개월 이상 된 어, 이제 레위인 남자의 숫자를 이제 계수하게 하셨습니다. 어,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이스라엘의 장자, 이스라엘의 남자의 총계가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는데 일 개월 이상 된 레위 남자의 숫자를 계수해, 계수해 보니까 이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장자의 숫자, 이스라엘의 장자가, 장자의 숫자가 레위인의 숫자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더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이백칠십삼 명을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 제물로 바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 사람에 다섯 세겔씩 쳐서 그만큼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게 하였습니다. 어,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 고핫, 므라리 이렇게 세 명의 아들들이 있었고, 이제 그들을 이제 이 중심으로 해서 어 이제 조상으로 해서 여러 이제 세 종족이 이제 나오게 됐죠. 게르손 종족, 고핫 종족, 므라리 종족 이렇게 나오게 되었는데요. 나오게 되었는데요. 게르손 종족은 어 성막 뒤 서쪽에 진을 치고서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휘, 회막, 휘장문, 그리고 뜰의 휘장과 뜰의 휘장문과 그것에 쓰는 줄들을 긋고 치는 일을 맡게 했습니다. 어, 이, 이, 이 게르손 종족이 그 일을 맡으면서 성막의 서쪽 뒤에 있게 한 것은 다 그런 이유가 있죠. 다른 기구들을 다 이동할 때에 빼낸, 이제 걷어낸 다음에 성막을 걷어서 이제 맨 뒤에 이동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신 것이죠.
어, 고핫 종족은 성막 남쪽에 진을 치고 성전 기구들의 운반을 맡았고요. 므라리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치고 성막의 널판과 기둥 받침 등의 운반과 설치를 어, 맡았습니다. 그리고 성막 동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곧 제사장들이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동할 때 먼저 성막 기구들을 꺼내고, 그 다음에 성막 널판과 기둥들을 꺼내고, 맨 마지막에 성막 서쪽, 성막 가장 뒤쪽에 진을 치고 있던 게르손 종족이 성막과 덮개를 걷어서 운반을 하게 했던 것입니다. 어, 각 지파별로 인구조사를 함으로써 이제 성막을 중심에 두고 진을 치고 행진할 준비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중심에 두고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이다 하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한 해도 어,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로 불편하고 제한된 상황이 있지만 어, 우리가 여건이 허락되는 대로 부지런히 힘을 다해서 성소를 드나들며 주님과 동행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조성되어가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어, 내일 이월 십일일 목요일에는 민수기 사 장에서 육 장을 몸을 구별하는 나실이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 저희들의 걸음이 주님의 전을 부지런히 드나들게 도와주시고, 주의 전을 드나드는 우리의 발걸음이 또 설레이며 또 기대하며, 그리고 우리의 심령이 기쁨으로 충만한 가운데 주의 전을 드나들 수 있도록 이 한 해도 함께하여 주시고, 그럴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우리 위에 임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잘 조성되어가는 복된 한 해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